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 드릴 제품은 신일전자에서 새로 출시한 UV 열풍 침구 청소기입니다. 베이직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눈에 띄는데요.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으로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집콕 시간이 늘어난 요즘 실내 위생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셨죠? 그 중에서도 수면을 위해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게 되는 침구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매트리스나 침구류에 주로 서식하는 집먼지 진드기는 대부분 곰팡이와 동반해 각종 호흡기, 피부질환 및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. 마음 같아서는 매일 세탁하고 싶지만 침구류의 경우 부피가 크고 건조도 어려운 탓에 관리에 어려움이 따르는데요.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신일 UV 열풍 침구 청소기는 미세먼지 흡입은 물론 습기 제거와 살균까지 관리해주어 건강한 집콕 생활을 도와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숨은 먼지까지 제거해주는 사 단계 꼼꼼케어로 설계되어 분당 육천오백 회 진동하는 두드림 패드가 섬유에 붙은 미세먼지를 털어내고 강력한 모터가 이물질과 미세먼지를 남김없이 흡입합니다. 이와 동시에 자외선 살균 파장인 유브이씨 등급 램프와 피티씨 히터를 이용한 뜨거운 바람이 침구 속 세균과 습기를 말끔하게 제거해줍니다. 먼지 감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사용 중 제품 상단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관적으로 흡입한 먼지의 오염 수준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침구뿐만 아니라 세탁이 어려운 패브릭 소파, 카페트, 러그 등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아이들이 갖고 노는 인형이나 반려동물의 털 청소 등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집콕 시간이 늘어나며 실내 위생관리에 신경이 많이 쓰이는 요즘 신일 UV 열풍 침구 청소기로 쾌적하고 건강한 집콕 생활하세요.